와. 음, 진짜 극락이야. 하... 자, 브라더 큰일 났습니다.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고생하는 거 보더니만은 통닭집 대표님이 너 이 녀석 고생했다, 단백질 치료 제대로 해주겠다 해가지고 유튜브하고 몇 년 만이야? 오 년? 어쨌든 처음으로 먹방 광고를 받았습니다. 그것도 통닭. 다들 알다시피 통닭은 우리 그 옛 개제비들도 항상 퇴근길에 자식들에게 권해주는 그 개제비 음식. 정말 감사합니다. 잘 전해야 돼. 고삐 풀고 제대로 먹어볼게요. 존나 배고파 지금. Go! No. Come on. 와, 뭐야. 사람 존나 많다. 야, 맛집인가 봐. 꽉 찼어, 꽉 찼어. 야, 빠레! 아, 잠깐만. 아, 대표님 이런 거 좀. 아이씨, 모든 테이블에 다 있어. 자, 아무튼 대표님의 사랑이 전해졌고요. 정말 맛있게 먹는 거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기본적으로 헬창들을 위한 메뉴가 있네. 다이어트 끝난 지 이틀밖에 안 됐거든? 나 용서해주겠니 얘들아? <laughs> 잠깐만, 지금 선택의 갈림길이야. Hard mode, crazy mode, nightmare mode. <laughs> 두 가지의 맛을 즐길 수 있으니까 양념 반 치즈닭 요걸로 할게요. 기본적으로 안주가 굉장히 많아요. 소림마라 쪽면, 옛날 내갱정. 자, 이 치즈 돈가스까지 요거 하나 딱 시켜줘야 돼. 이거 이렇게 놓을까 그냥 이렇게? 가면 돼. 네. 오케이. 거의 이 후레쉬맨들을 이렇게 앞에 놔두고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었어. 빨리 먹어볼게요. 브라더, 이 비주얼 보세요. 진짜 미쳤다. 이 건방진 녀석의 배를 갈라보겠습니다. 일단은 와, 와, 여기, 와, 이거 완전 식품이네 이거. 치즈 한번 가볼게요. 와, 씨. 와. 음. 독새 맛. <laughs> 음. 자, 이 닭다리를 음. 이 양념이 그냥 마냥 달달한 게 아니고 살짝 매콤한 맛이 은근히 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이 치즈랑 조화가 잘 돼 있다. 그대로 이걸 먹어볼게요. 음.
이 삼십 센티미터 돈가스를 먹어볼게요. 와, 여기도 이 치즈가 이렇게 있어버리네. 시래? 진짜 극락이야. 음. 나 진짜 다이어트 어떻게 했지? 이 면을 또 한번. 음. 아, 또 제가 베이비 입맛이기 때문에 아, 옛날 닭갱정. Crispy and sweet. 달달하니 그냥. 다시 이 녀석을 발골을 좀 해볼게요. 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여기 치즈를 한번 섞어서 먹어보고 싶다. 어, 치즈를. 음. 치즈 불닭 이런 거 있잖아. 또 서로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맛이야. 진짜 맛있어요. 또 살을 걷어내면은 여기에 이 팻들이 있어요. 요걸로 탄수 딱 보충해주고 바로 딱 단백질. 어. 아, 이게 또 해체하는 맛이 또 일품이에요. 요래가 어? 딱 뜯어가. 야, 이거만 해도 단백질 지금 몇 그램이야? 칠, 팔 그램은 될 거라고. 이 환장해 진짜. 음. 아, 이 녀석을 잠깐만. <laughs> 봐봐. 아씨. 이 가스성이 안에만 치즈를 품고 계시기 때문에 이 니랩을 감아드리고 싶어. 이 니랩을 감아서 와, 진짜 맛있겠다. 음. 음. 아. 와. 이 콘치즈, 어. 아이. 콘치즈 형님들 너무 고립시켰어. 완전 애기 입맛이라 가지고 횟집 가면 이거 주잖아. 맨날 이거만 먹었어. 음.
음, 음, 음. 이 녀석의 이 마지막 해체를 행복했다. 자, 브라들, 이렇게 유지어터 식단 먹어봤고요. 이, 이 통닭은 우리 여러분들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아, 먹고 또 힘내서 열심히 운동하고. 죄송합니다. 광고주님들은 많이 연락주세요, 진짜.